네, 저는 지금 인천공항에 왔고요. 내일 아침 일곱 시 비행기로 도쿄에 가서 일 년 동안 워킹홀리데이를 하게 됐는데, 어, 내일 아침에, 아, 내일 새벽에, 내일 새벽에 출발하면은 시간적으로 무리가 있을 것 같아서 하루 일찍 왔고 노숙하려고 해요. 일단 배가 너무 고프니까 밥부터 먹으러 가볼게요. 제가 진짜 오랜만에 인천공항에 왔는데 되게 좋네요. 지금 식당이 열었을라나? Oh my god. 햄버거밖에 없네. 배고파, 배고파, 배고프다. 찾았다. 사람 없는 자리. 안녕. 고마워요. No, no.
Это косить, это косить, м-м, косить, косить.
지금이 새벽 세 시쯤 됐는데 노숙하실 거면은 겉옷 같은 거 챙겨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좀 춥고요. 아니, 노숙은 아닌 것 같아요.
으로 가시면 좀 조용하게 주무실 수 있을 거예요. 인천공항 사 층 N구역으로 가시면 좀 조용하게 아마 노숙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인천공항이 실내고 에어컨이 빵빵하니까 겉옷 같은 거 챙겨오시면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 진에어를 타고 가는데 네 시 반에 위탁 수화물을 받아주고 네 시부터 기계로 체크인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출국장으로 나가는 게 네 시부터 사람들이 줄이 서 있더라고요. 그런 게 좀 팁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위탁 수화물을 맡기고 비행기를 타러 가볼게요. 노숙 끝!